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칠월 기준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통해 지금 이 종목이 왜 주목을 받아야 하는지, 단기와 중기 관점에서 어떤 전략이 필요한지 함께 짚어보는 시간을 가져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삼성전자는 글로벌 반도체 시장의 침체와 에이아이 경쟁 심화 그리고 미중 갈등 등의 악재 속에서 지지부진한 흐름을 보였습니다. 특히 올해 초만 해도 오만 원 초반대에 머물면서 투자자들에게 상당한 인내심을 요구했는데요. 정확히 이월 삼 일 삼성전자는 장중 오만 팔백 원이라는 저점을 찍으며 연중 최저가를 기록했습니다. 그러나 이 저점은 단순한 약세의 연장이 아닌 중장기 추세의 전환의 출발점이었습니다. 이후 주가는 점진적인 회복세를 보이며 사월까지는 일시적인 눌림과 조정을 겪었지만 오월과 유월 들어서는 명확한 반등 흐름이 나타났습니다. 그리고 드디어 칠월 사 일 주가는 육만 사천칠백 원까지 상승하며 연중 신고가를 갱신했습니다. 이월 저점 대비로는 무려 약 이십칠 퍼센트의 상승폭입니다. 대형주인 삼성전자가 단기간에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인다는 건 단순한 수급 이벤트로 해석하기는 어렵습니다. 이제 기술적인 흐름을 구체적으로 분석해 보겠습니다. 먼저 이동평균선의 흐름부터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삼성전자의 차트는 오일선, 십일선, 이십일선이 모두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으며 육십일선과 백이십일선까지도 바닥을 다지며 상향 전환을 준비 중인 모습입니다. 특히 유월 이후에는 단기 이평선이 장기선을 상향 돌파하며 정배열 구조를 완성했고 이평선 간격이 점점 벌어지고 있는 것은 강한 추세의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정배열은 기술적 분석에서 건강한 상승의 신호로 여겨지며 상승이 지속될 가능성을 높여주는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다음은 거래량입니다. 주가가 저점을 찍던 이월 거래량은 상대적으로 위축된 흐름을 보였지만 오월 말부터는 하루 수천만 주가 꾸준히 거래되며 유의미한 수급이 유입되는 양상이 포착되었습니다. 특히 칠월 사일의 신고가 돌파는 하루 사천이백만 주 이상의 거래량을 동반하며 발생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추세의 추종 매매가 아닌 기관 혹은 외국인의 주도 수급이 유입됐음을 암시합니다. 거래량이 받쳐주는 상승은 대부분 지속 가능성이 높습니다. 캔들 패턴도 놓칠 수 없습니다. 삼성전자의 최근 일봉을 보면 특히 유월 중순 이후부터는 음봉보다 양봉의 길이가 더 길고 빈도도 더 높습니다. 오월 초반에는 조정이 있었지만 이후 음봉 발생 시에도 대부분 꼬리가 달린 형태로 마감되며 시장의 저가 매수세가 살아있다는 신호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신고를 기록한 칠월 사일에는 장대 양봉이 출현하면서 이전 고점을 완전히 돌파했고 이후 하루 이틀간의 눌림 역시 양호한 거래량 축소와 함께 나타나며 조정의 성격을 갖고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위치에서 어떤 전략이 가능할까요? 우선 주가가 육만 사천칠백 원을 돌파한 후 눌림이 나왔다는 점에서 이 자리는 단기 저항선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따라서 육만 오천 원 부근은 당분간 시장의 눈치 싸움이 이어지는 구간이 될 수 있습니다. 반면 지지선은 육만 천팔백 원에서 육만 이천 원 구간입니다. 이 자리는 오일선과 십일선이 겹치는 구간으로 최근 양봉의 저점과도 일치하는 구간입니다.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한 상승 추세는 유효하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만약 주가가 육만 오천 원을 다시 강하게 돌파한다면 단기적으로는 육만 육천오백 원에서 육만 팔천 원까지의 추가 상승 여력이 존재합니다. 반대로 조정이 깊어진다고 해도 육만 원 초반대까지는 지지 구간으로 인식되며 이 구간에서의 반등 가능성 역시 높은 상황입니다. 이때는 거래량 축소 여부와 캔들의 꼬리 형태, 기관 수급이 유지되는지 등을 함께 체크해야 합니다. 자, 삼성전자의 상승은 기술적 흐름 외에도 기본적인 펀더멘털 변화와 연계되어 있다는 점이 중요합니다. 현재 반도체 업황은 바닥을 지나 회복 국면에 진입하고 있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특히 고부가 제품인 에이치비엠, 즉 고대역폭 메모리의 수요 증가, AI 서버에 들어가는 고성능 메모리 수요 확산 등은 삼성전자의 주력 사업 부문과 직결됩니다. 여기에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 글로벌 기업들과의 협업 확대도 점차 가시화되고 있으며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는 실적 개선세가 본격적으로 주가에 반영될 가능성이 큽니다. 한편 삼성전자의 AI 관련 사업도 점차 주목받고 있습니다. 기존 반도체 제조 역량을 바탕으로 AI 연산에 특화된 메모리 솔루션을 개발하고 있으며 글로벌 AI 생태계와의 전략적 제휴 역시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펀더멘털의 뒷받침이 있는 기술적 반등은 단순 반짝 상승이 아니라 중기 트렌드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지금 투자 전략은 어떻게 세워야 할까요? 첫째, 현재 구간은 단기 눌림목 구간으로 해석 가능합니다. 육만 천팔백 원에서 육만 이천 원 구간에서 지지가 확인된다면 분할 매수 관점에서 접근할 수 있습니다. 둘째, 추세 전환이 확인되었기 때문에 장기 보유 투자자라면은 추가 매입보다는 보유 유지가 유효합니다. 셋째, 단기 목표가는 육만 육천오백 원에서 육만 팔천 원, 중기 목표가는 칠만 원에서 칠만 이천 원까지 설정 가능하며 이 구간에 진입할 때는 거래량 증가 여부를 반드시 체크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방 리스크는 육만 원 이탈 여부로 판단하면 됩니다. 이탈 시에는 단기 하락 조정에 대비하여 포지션을 축소하거나 rebalancing 전략이 필요할 수 있습니다. 정리하자면 삼성전자는 현재 기술적 반전과 펀더멘털 회복이라는 두 개의 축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단기적으로는 차익 실현 매물로 인한 조정이 있을 수 있으나 중기 관점에서는 새로운 추세의 출발점에 있다는 점을 고려해야 합니다. 특히 삼성전자처럼 대형 우량주는 시장 전체 흐름을 주도할 수 있는 힘을 가진 종목이기 때문에 지금처럼 시장이 혼조세를 보일 때 더더욱 중요한 기준점 역할을 하게 됩니다. 포트폴리오 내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확보하고 싶다면 삼성전자 같은 종목이 중추가 되어야 한다는 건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피피티 자료 보여드리기 전에 앞서 주식 투자를 하면서 가장 중요한 건 타이밍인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타이밍을 놓치고 손실을 반복합니다. 특히 분할 매수를 하면서도 전량 매수로 끝내고 마는 경우가 많죠. 처음에는 계획적으로 분할 매수하면서 들어갔지만 결국 그만큼의 타이밍을 놓쳐서 손해를 보게 되죠. 여러분, 분할 매수가 반드시 성공하는 전략이 아닙니다. 이걸 제대로 실천하지 않으면 타이밍 미스로 이어지고 결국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처음에 분할 매수를 할 때는 조금씩 나누어서 매수하면 안전하겠지라고 생각하고 시작하지만 결국 한 번에 전량을 다 사버리게 됩니다. 이게 바로 타이밍을 놓친 사례죠. 분할 매수의 핵심은 타이밍입니다. 한 번에 사는 게 아니라 시장 흐름에 맞춰 나누어서 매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분할 매수를 통해 한 번에 매수하지 않고 떨어지거나 올라가는 시장 흐름에 맞춰 매수 타이밍을 조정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나중에 다 사버리고 타이밍을 놓쳐버리는 실수를 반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누가 추천해서 샀는데 손실이 나는 이유. 여러분은 주식 투자하면서 유튜브나 커뮤니티에서 종목 추천을 받고 그 종목을 믿고 매수한 적이 있죠. 문제는 이 추천들이 근거 없이 추천된 것들이 많다는 점입니다. 여러분, 추천이 아닌 근거를 보고 매수해야 해요. 누가 추천했냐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 종목을 매수할 근거가 있냐는 점입니다. 차트 분석, 수급 분석, 세력의 움직임 등 이런 근거를 바탕으로 종목을 선택해야 합니다. 여러분이 추천 종목만 보고 매수하면 그 종목이 왜 오르는지, 왜 떨어지는지에 대한 이해가 부족해서 결국 손실을 보게 됩니다. 추천을 받을 때마다 그 추천에 대한 이유와 근거를 꼭 따져봐야 합니다. 손절 타이밍도 정말 중요한 부분입니다. 주식에서 손절 못하고 계속 버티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조금만 기다리면 오르겠지, 이렇게 기다리다 더 큰 하락을 만나는 경우가 많죠. 손절을 못하고 계속 기다리는 것보다 타이밍을 맞춰서 손절하고 더 나은 종목으로 갈아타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손절은 실패가 아니라 자본을 지키는 기술입니다. 주식에서 손절은 손실을 키우지 않게 해주는 중요한 기술입니다. 여러분이 손절을 두려워하지 않고 정확히 타이밍을 맞추어서 손절하면 그만큼 자산을 지킬 수 있습니다. 손절을 잘하는 사람이 장기적으로 살아남을 수 있습니다. 그럼 이 모든 걸 어떻게 해결할 수 있을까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분할 매수, 근거 기반 매수, 손절 타이밍을 정확히 실천하는 게 핵심입니다. 그런데 이런 분석을 혼자서 다 하기엔 시간이 부족하고 실전에서의 경험이 부족한 경우가 많죠. 그래서 중요한 건 실시간으로 제공되는 정보를 활용하는 것입니다. 이 정보는 단순한 추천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매수할 때 필요한 근거와 타이밍을 명확히 제공하는 실전 전략입니다. 이 정보는 분할 매수, 세력 매집주 분석, 그리고 손절 타이밍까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채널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뉴스와 커뮤니티에서 찾아볼 수 없는 정보입니다. 시장에서 누군가 몰래 세력을 모은 종목, 차트에서 나타난 중요한 신호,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 등을 모두 제공해 드립니다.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정말 간단합니다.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세요. 그럼 제가 실시간으로 분석한 핵심 종목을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카카오톡이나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검색하시면은 실시간으로 종목 분석과 함께 매수 타이밍, 손절 타이밍 등 핵심 정보를 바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추천 종목을 받는 게 아니라 그 종목을 분석하고 근거를 찾아보는 것입니다. 이 채널을 통해 여러분은 단순히 종목을 추천받는 것을 넘어서 왜 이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언제 사야 하는지에 대한 명확한 근거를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 여러분은 이제 선택만 남았습니다. 추천 종목만 보고 매수하는 방법과 근거 기반으로 매수하는 방법, 여러분이 그 선택을 제대로 한다면 더 이상 손실을 반복하지 않고 꾸준한 수익을 얻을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이제 주식시장에서 자신감 있게 매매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통해 매일 아침 실시간으로 핵심 종목을 받고 매수 타이밍과 매도 타이밍을 명확히 잡아보세요. 이 정보를 통해 여러분도 타이밍을 맞추고 분할 매수 전략을 제대로 실천하며 손절 타이밍을 놓치지 않고 수익을 쌓아갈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로 종목이라고 문자 보내시고 카카오톡 또는 텔레그램에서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일을 추가하세요. 실시간 분석과 매매 타이밍을 받는 방법을 통해 여러분도 오늘부터 수익을 실현할 수 있습니다. 이번엔 삼성전자의 주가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통해 현재 이 종목이 어떤 전환 국면에 있는지를 살펴봤습니다. 단순한 차트 분석을 넘어 삼성전자가 최근 왜 다시 시장의 주목을 받고 있는지 실적, 산업 환경, 수급 구조, 정책 이슈까지 종합적으로 다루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상반기 삼성전자는 마치 긴 겨울잠에서 깨어나듯 조용히 방향을 바꾸기 시작했습니다. 올해 초만 해도 오만 원 초반대에 머물며 실적 부진과 반도체 업황 침체, 에이아이 기술 경쟁 심화 등 악재에 눌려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전혀 다른 이야기가 전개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부터 시작된 글로벌 반도체 침체는 이천이십사 년까지 이어졌고 삼성전자 역시 오랜 시간 적자와 마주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오 년 들어 시장의 분위기가 전환되고 있습니다. 고대역폭 메모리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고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쓰리 양산 시점을 앞당기며 경쟁력 확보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는 단순한 반도체 수요 회복이 아닌 에이아이 기술의 핵심 인프라를 공급하는 기업으로의 포지셔닝 변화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엔비디아, 에이엠디, 인텔 등 주요 지피유 및 서버칩 기업들이 고성능 에이치비엠 제품을 선호하고 있고 삼성전자는 이런 요구에 발빠르게 대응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따라오는 것이 파운드리 경쟁력 강화입니다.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줄이기 위한 지에이제이 삼 나노 공정 조기 상용화, 미국 텍사스 공장 증설, 구글 퀄컴 등 주요 글로벌 고객사 확보는 단순한 뉴스가 아닌 시장 지각 변동의 시작입니다. 과거 메모리 중심의 삼성전자가 이제는 시스템 반도체까지 장악하려는 전략을 본격화하고 있다는 것이죠. 삼성전자의 실적은 이천이십오 년 일 분기까지는 보수적인 흐름을 보였지만 이 분기부터는 완전히 다른 그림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디알에이엠과 엔에이엔디 가격의 상승세가 본격화되었고 글로벌 재고 사이클도 바닥을 찍고 반등 국면에 진입했습니다. 하만을 중심으로 한 전장 부문은 두 자릿수 매출 증가율을 기록하고 있으며 삼성전자의 신성장 축으로 부상하고 있습니다. 모바일 부문 역시 갤럭시 에이아이 마케팅과 함께 플래그십 스마트폰 판매 호조를 이어가며 실적 개선 흐름에 힘을 보태고 있습니다. 증권계에서는 이미 하반기 실적 컨센서스를 상향 조정하고 있고 일부 기관은 연간 영업이익을 삼십조 원대 중후반까지 전망하고 있습니다. 실적이 바닥을 찍고 돌아서는 이 흐름은 주가에도 선제적으로 반영되고 있으며 현재의 주가는 실적 반등을 선반영하는 과정이라 볼 수 있습니다. 에이아이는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습니다. 삼성전자는 에이치비엠 및 고성능 메모리 기술을 중심으로 에이아이 연산에 최적화된 인프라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미국 정부의 반도체 육성 정책, 한국 정부의 에이아이 국가 전략 역시 삼성전자의 긍정적인 모멘텀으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미국 내 생산 확대는 현지 보조금 수혜 가능성과 직결되며 특히 아이알에이, 씨에이치아이피에스법 등의 정책은 삼성전자의 글로벌 생산 전략에 날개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글로벌 ESG 요구 강화 흐름에 발맞춰 삼성전자는 탄소 감축 기술에 대한 대규모 투자를 지속하고 있으며 지속 가능 경영을 통해 외국인 투자자들의 관심을 꾸준히 받고 있습니다. 최근 외국인 수급은 오 개월 연속 순매수를 기록하고 있으며 이는 삼성전자가 한국 시장을 넘어 글로벌 투자자의 핵심 관심 종목으로 다시 떠오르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현재 삼성전자는 신고가를 경신한 뒤 단기 조정을 거치며 중기 상승 전환에 초입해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육천오백 원까지의 저항 구간을 돌파하는 흐름을 만들고 있고 이 구간을 돌파할 경우 육만 팔천 원에서 칠만 원이 다음 목표가로 설정될 수 있습니다. 조정 시에는 육만 천팔백 원에서 육만 이천 원 구간이 주요 지지선으로 작용하며 해당 구간에서는 저가 매수세 유입이 충분히 예상됩니다. 이평선 정배열과 함께 거래량이 줄며 조정을 받는다면은 오히려 중장기 매수 기회로 해석할 수 있습니다. 중장기적으로는 이천이십이 년 이후에 고점인 칠만 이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구간을 돌파하는지가 관건이며 여기에 성공할 경우 팔만 원대 진입 가능성도 언급되고 있습니다. 삼성전자의 구조적인 변화, 산업 트렌드의 정중앙에 서 있다는 점, 글로벌 수급이 되살아나고 있다는 점은 지금의 흐름을 단기 이벤트로만 볼 수 없게 합니다. 삼성전자는 단순한 기술적 반등이 아닌 실적 개선, 산업구조 변화, 정책 수혜, 글로벌 수급 유입이라는 네 가지 축이 동시에 작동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지금 삼성전자를 포트폴리오에 담는 것은 과거의 삼성전자에 투자하는 것이 아니라 완전히 새로운 성장 방향으로 전환 중인 삼성전자에 대한 선제적 투자라 볼 수 있습니다.
투자 전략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육만 천팔백 원에서 육만 이천 원 구간은 매수 타점으로 유효하며 육만 오천 원에서 육만 육천오백 원은 단기 저항 구간으로 주의 깊게 관찰해야 합니다. 단기 목표가는 육만 팔천 원에서 칠만 원이며 중장기 목표가는 칠만 이천 원에서 칠만 오천 원, 더 나아가 팔만 원대까지도 열려 있습니다. 하방 리스크는 육만 원 이탈 여부를 기준으로 대응 전략을 마련해야 하며 이 구간 이탈 시에는 rebalancing 혹은 손절 고려가 필요합니다. 지금의 삼성전자는 조용하지만 확실하게 움직이고 있으며 앞으로 반도체, 에이아이, 전장, 이에스지까지 모든 흐름을 이끌 수 있는 핵심 종목으로 자리 잡을 수 있는 조건을 모두 갖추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이 이미지 그냥 넘기지 마세요. 이건 제가 주식 유튜브 하면서도 쉽게 안 꺼내는 이야기입니다. 왜냐하면 이 안에 담긴 핵심 메시지가 단순히 마케팅이나 홍보가 아니기 때문입니다. 우선 맨 위에 보시면은 전화번호가 보이죠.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그리고 옆에 큰 따옴표로 기적이라는 단어가 붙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뜻일까요? 여러분, 요즘 시장에서 수익 내는 게 얼마나 어렵습니까? 지금처럼 뉴스는 넘쳐나고 종목은 많은데 실제로 내 계좌는 마이너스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 그래서 많은 분들이 이제는 포기해야 하나 하고 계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말입니다. 대중이 잘 모르고 있는 종목, 그러니까 뉴스에도 안 나오고 유튜브에도 잘 안 나오는, 근데 실적은 받쳐주고 수급은 들어오고 있는 종목이 존재합니다. 제가 이걸 왜 강조해서 말씀드리느냐면요. 이 종목은 누가 먼저 알고 들어가느냐에 따라서 수익률이 아예 달라집니다. 이 종목의 비밀을 알려드릴게요. 이게 그냥 자극적인 말로 들릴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이 종목은 이미 내부에서 움직이고 있어요. 세력이 물량을 잡기 시작했고 차트에서도 거래량 변화가 감지됩니다. 시장이 다들 하락한다고 외칠 때 조용히 바닥을 다지고 올라오는 그런 종목입니다. 그렇다면 지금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무엇일까요? 바로 기회를 잡는 겁니다. 전화 안 하셔도 됩니다. 단 한 통의 문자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 전화번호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여기로 딱 한 단어 기적이라고 보내주세요. 정말로 그게 끝입니다. 그 한 단어면 지금 대중이 모르고 있는 진짜 종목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어요. 저는 이걸 구독자 전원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드리고 있습니다. 돈 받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이 종목이 확신이 있기 때문입니다. 제가 왜 기적이라고 표현했을까요? 바로 이 종목으로 실제 계좌 반전을 이뤄낸 분들이 있기 때문입니다. 최근에도 저한테 연락 주신 분 중에 마이너스 삼십팔 퍼센트였던 계좌가 이제는 수익 전환됐어요. 이렇게 말하신 분 계셨습니다. 그분도 처음에는 반신반의 하면서 문자 한 통 보내셨습니다. 그리고 그 문자 하나가 시작이 된 겁니다. 지금 이 화면 보면서도 에이, 다 똑같은 말이잖아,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그런데 그 생각이 지금까지 내 계좌를 가둬왔을 수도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보셨나요? 여러분, 요즘처럼 정보의 홍수 속에서는 진짜 가치 있는 종목은 조용히 움직입니다. 뉴스가 쏟아지고 검색량이 터질 때쯤이면은 이미 늦은 거예요. 지금 제가 드릴 이 종목은 아직 덜 알려졌습니다. 그래서 지금 잡는 게 진짜 타이밍입니다. 자, 텔레그램이나 카카오톡을 쓰시는 분들은 아이디 에스티오씨케이 육육일을 여기로 바로 문의 주셔도 됩니다. 하지만 나는 그런 거 잘 모르겠다, 복잡한 건 싫다 하시는 분들 그냥 문자만 보내세요. 기적이라고만 보내시면 됩니다. 그게 지금 여러분의 계좌를 살릴 수도 있습니다. 개인정보요? 당연히 철저하게 보호합니다. 이건 상업적인 홍보가 아니라 진짜 구독자분들에게 기회를 드리기 위한 방법입니다. 이 영상 보고 문자 보내셨던 많은 분들이 지금은 스스로 계좌를 읽고 종목을 판단할 수 있게 되셨어요. 그리고 제가 알려드린 종목 중 하나는 지금 이미 수익률 칠십 퍼센트를 넘어섰습니다. 그 종목 처음부터 공개하지 않았습니다. 먼저 연락 주신 분들에게만 조용히 공유드렸던 내용입니다. 지금도 그 흐름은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여러분 차례입니다. 다시 말씀드릴게요. 공일공 이칠공일 육육일일 기적이라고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이건 그냥 정보 전달이 아니라 지금 시장에서 살아남을 수 있는 방향을 잡아드리는 겁니다. 다른 분들은 아직도 뉴스 기사만 보고 어디서 매수해야 되지? 손절해야 하나 혼란스러워할 때 여러분은 이미 수익 구간에 진입해 계실 수 있어요. 그 시작은 단 하나, 지금 이 순간 문자 한 통입니다. 망설이지 마세요. 무료입니다. 기회는 찾아오지 않습니다. 움직이는 사람에게만 열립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그 다음 영상에서 수익 인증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